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암호화폐 규제 관련 내용인데요. 어느 기업에게는 이게 호재일 거고요. 어느 기업에게는 악재일 텐데 전반적으로 지금 흘러나오는 이야기를 보면 OCC에서 은행과 준하는 수준으로 암호화폐 기업들을 규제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이 이야기인 즉슨 어렵다, 그 문턱이 굉장히 높을 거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요. 소파이가 혹시 뱅크 차터를 받을 수만 있다면, 좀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받을 수만 있다면 관련 암호화폐 자산시장으로의 진출이 더 쉬워질 것이라고 보고요. 어쨌든 이 규제 안에 있는 기업과 규제 밖에 있는 기업들 간의 격차가 훨씬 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좀 읽어드리면, 모건 스탠리가 Crypto Sprint라고 하는 요 가이드를 통해서 앞으로 암호화폐를 취급하는 은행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실버게이트가 있습니다. 암호화 관련 금융상품에 대한 출시나 관리나 아니면 서비스를 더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규제가 더 명확해지다 보니까 관련 시장으로의 진출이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인데, 내용도 자세히 읽어드리면 실버게이트가 일단 어떤 기업이냐. 이 기업은 거래소를 대상으로 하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거래소 간의 달러 이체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고요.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건 이 암호화폐를 통한 대출인데요. 암호화폐를 통해서 기관들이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 시장이 앞으로 개인이나 아니면 더 광범위하게 더 많이 쓰일 수 있다면 이런 관련 기업들이 훨씬 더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요. 원래 예금을 통해서 대출을 해주는 방법에서 암호화폐를 보관하고 그를 통해서 대출을 해주는 서비스이다 보니까 완벽히 새로운 시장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당연하겠지만 이 규제가 도입이 된다면 현재 은행들이 진출 당연하겠지만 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파이도 이 흐름에 숟가락을 얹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싶고, 원래 코인베이스가 이 규제에 관한 이야기를 좀 언급했습니다. 새로운 규제를 만들어 달라라고 이야기했었는데, 관련 내용은 기존 규정을 적용하는 거 말고요. 새로운 기관을 만들어서 연방 차원의 규제를 요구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안 됐고 앞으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규제는 있겠지만 새로운 규제 기관은 아마 없을 거라고 보고요.
아이피오와 같이 조금 더 강력한 규제를 받아서 코인을 상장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당연하다고 보고 아무래도 소비자 보호 차원에서 당연하겠지만 어느 정도의 규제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른 기사 보여드리면 이 암호화폐 규제가 논란이 좀 지속이 되었다고 하는데 당연하겠죠. 아무래도 좀 위험성과 변동성이 있다 보니까. 2022년에 어떠한 가이드를 담은 이 Crypto Sprint가 공개가 되었다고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규제가 이름만 들어도 약간 무시무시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연방예금보험공사, 그리고 occ 요런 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규제 감독을 한다는 이야기니까 코인베이스가 이야기했던 좀 새로운 기관에서 좀 적당한 규제를 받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이름만 들어도 너무 어려워 보이는 이곳들에서 규제를 한다고 하니까 이게 역시 그 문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싶고, 그렇지만 어떠한 방법으로 규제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좀 기사를 봐야 할 것 같고, 앞으로 나오는 핀테크 차터도 조금 더 쉬운 차터라고 이야기했지만 아직까지 뭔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역시 좀 미지수긴 하지만 쉽지 않을 거다. 그래서 문턱이 높을 거다. 그래서 이 차터 아니면 규제 안에 들어와 있는 기업들과 아닌 기업들은 차이가 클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싶고요. 기사 더 보여드리면 이 규제는 전반적으로 은행들이 이 암호화폐를 통해서 금융상품을 취급하는, 그리고 또 이 암호화폐를 어떻게 취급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은행이 암호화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이나 법정 통화로 교환하는 방법 등을 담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볼 때 대출입니다. 암호화폐를 통해서 대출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길 텐데, 이게 어떠한 과정이나 방법이나 어떠한 규제를 적용받는지에 따라서 이 시장이 완벽히 활성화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더불어서 OCC에 관한 내용을 좀 담으면 이 내용이 좀 의미심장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요. OCC는 암호화폐 관련 사업에 참여할 수 있다고 기업들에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암호화폐에 관여하는 은행이 현재 거의 없다고 합니다. 다만 앞으로 사업에 참여하고 싶다면 승인을 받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조건은 은행이 참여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기사에서도 보여지면 은행에 준하는 수준의 규제를 할 것이라고 암호화폐 기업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암호화폐에 참여하는 은행들이 생긴다면 승인을 받고 가능한다는 거여서 규제가 이것만 봐도 굉장히 높죠. 네, 은행들이 할 수 있는 어느 정도 규제받는 사업이 분명히 있다는 거고, 기관들이 암호화폐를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해킹이나 사기, 절도, 유동성, 그리고 자금 세탁 방지 당연하겠지만 필요한 게 맞는데 <laughs> 이 규제들을 적용을 받다 보니까 이것들을 승인을 받은 후에야 은행은 암호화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렵죠. 이게 쉽지 않습니다. 기존 은행들도 이거를 다시 승인을 받아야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이 뱅크 차터도 없는 기업들이 이거를 한다라는 게 단순 거래할 수 있겠지만 금융상품을 취급한다는 건 진짜로 너무 높은 문턱일 거고 쉽지 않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이름만 봐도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대신에 OCC는 암호화폐 상품을 취급하는 것이 기존의 은행들이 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고 권한이 분명히 있다고 믿고 있다고 하고요. 여러모로 은행들은 이걸 할 수 있고 신청을 통해서 할 수 있다. 그리고 예금을 보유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전하고 뭔가 관리받고 규제 안에서는 사업을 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다른 기사 보여드리면 역시 Crypto Sprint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SEC는 스테이블 코인을 감독할 수 있다고 하고요. 여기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는 앞으로 은행처럼 취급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엄격한 규제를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대형 은행들이 암호화 자산 채택을 앞으로는 꽤 염두에 둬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존의 암호화폐 서비스들은 굉장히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규제 감독을 하기 쉽지 않아서, 그리고 그에 따른 피해도 분명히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난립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을 좀 규제하기 위해서 대형 은행들이 뛰어들어야 한다는 내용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는 어느 기업에게는 호재이고 어느 기업에게는 악재일 수 있는데, 왜냐면 그만큼 시장의 파이를 나눠 먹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물론 시장이 커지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 분명히 좀 이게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가져가는 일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른 기사 보여드리면 이 뱅크 차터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기업은 승인을 받아서 현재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전국의 공인된 은행들에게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이 암호화폐 관련된 고유한 암호화 키를 보유하도록 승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과 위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하려면 현재 차터를 승인한 기업들조차도 별도의 승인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이걸 어떤 방법으로 통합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어렵다, 심하다, 그리고 굉장히 문턱이 높을 거다라는 걸 이 내용만 봐도 알 수 있는 거고요. 시간이 좀 지나야 알 수 있겠지만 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소파이가 뱅크 차터를 받기만 한다면 경쟁 기업과 말도 안 되는 격차를 벌릴 수 있을 텐데, 근데 소파이가 현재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암호화폐 사업을 완전히 안 하고 있다면 모르겠는데 아마 관련 사업에 욕심이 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켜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내년도 아마 이런 뉴스가 쭉 나올 것 같은데 소식이 나오면 나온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